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긴 청제룸입니다. 예고했던 대로 청제룸의 한국어 배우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에 까만 글씨로 된 것은 우리 여러분이 배워야 할 한글이고요. 그 다음에 파란 영어로 된 것은 영어로 한국 발음입니다. 청제룸의 한국어 배우기 이렇게 있죠. 예, 그다음에 예고했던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예전에 뉴스데일리의 외국인을 위한 나노십 한국어 공부를 연재를 했었는데 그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을 했다는 얘기를 알려드렸습니다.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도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나노십을 클릭하시면 지금도 그 연재 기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목 빨리빨리 한국어, 그 다음에 파란 글로 된 것은 정확한 한글 발음을 영어로 써놓은 것입니다. 빨리 빨리 한국어. 이 한국어는 한국어입니다만은 발음 나오는 대로 표기를 해서 한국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제1일이고요. 첫째 마디가 단어 놀이입니다. 단어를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말고 노래하는 식으로 하자는 얘기죠. 그래서 검정 글씨는 알아듣기 말하기 지름길은 한글이고, 그 밑에 나와 있는 이것은 한글 발음을 영어로 써놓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국립국어원이 정하고 교육부 고시 제85-11호로 공표한 한국어 표기법입니다. 그것도 밑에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노는 것처럼 시작을 해서 재미있는 놀이처럼 하자는 내용입니다. 다음에 동물이 내는 소리를 바르게 연결시켜 보십시오. 닭, 개, 오리, 고양이, 소.
말, 금붕어, 토끼, 매미, 귀뚜라미, 뻐꾸기, 기러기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닭, 개, 오리, 고양이, 소, 말, 금붕어, 토끼, 매미, 귀뚜라미, 뻐꾸기, 기러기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는 이제 의성어, 소리 신용말이 되겠는데요. 맨 처음에 멍멍이 나와 있습니다. 멍멍, 그 다음에 꼬끼요, 그 다음에 야옹, 그 다음에 꽥꽥, 그 다음에 히힝, 음매, 기럭, 기럭, 뻐꾹, 귀뚤귀뚤, 맴맴. 그 다음에 이것은 소리 없음입니다. 소리 없음. 이것도 소리 없음. 소리 내질 않죠. 동물들 가운데서. 그걸 연결시키는 겁니다. 한번 연결을 시켜보시고 재미있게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자, 이제 오른쪽 괄호 속의 동물 소리는 상상에 맡기고 왼쪽 동물과 순서대로 열거해놨어요. 여기 이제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닭은 꼬끼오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는 멍멍, 오리는 꽥꽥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줄을 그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여담입니다마는 닭은 꼬끼오, 개는 멍멍, 고양이는 야옹, 오리는 꽥꽥인데 중학교 제가 들어가서 영어 시간인데 멍멍이 아니고 bow wow wow였었습니다. 꼬끼오가 아니고 cock-a-doodle-doo 그렇게 써 있었어요. 야옹이 아니고 mew mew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서양의 닭 소리는 영어처럼 틀리는구나, 미국 말처럼 틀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서양 영화를 보니까 꼬끼오예요. 들리길 멍멍이에요. 고양이도 야옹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 봤더니 표기를 이렇게 꼬끼오라고 써 있어도 이것도 꼬끼오로 그대로 발음하면 닭 소리가 아닙니다. 코카두들두도 그냥 코카두들두 하지 말고 코카두들두, 꼬끼오도 꼬끼오 이러면 닮았어요. 그래서 결국 이 의성어는 만국 공통어인데 그저 한글로 표기를 하니까 꼬끼오, 바우와우, 야옹도 야옹 이러지 말고 야옹 이러면 닮았죠. 미우미우도 MEW도 미우 미우 이러면 닮았죠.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됐었습니다. 여담을 얘기했었습니다. 다 연결시켜 보시고. 그 다음에는 한국 여행에 필요한 좀 너무 딱딱한 것 같아서 여행할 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첫 번째, 요건 기역입니다. 기역. 실례합니다만 화장실이 어디 있습니까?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실례합니다만 화장실이 어디 있습니까? 그 밑에 풀입니다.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은 기역도 기역이 아니고 기역, 니은, 여권은 여기 있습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Repeat please. 여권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디귿이 아닙니다. 디귿. 탑승객 대합실에는 면세점이 있나요? 따라해 보십시오. 탑승객 대합실에는 면세점이 있나요? 리을, 면세점에서 산 것입니다. 네, 따라해 보십시오. Follow me. 면세점에서 산 것입니다. Repeat please. 한 번 더. 면세점에서 산 것입니다. 그 다음에 미음, 셔틀버스는 어디서 탑니까? 따라해 보십시오. 셔틀버스는 어디에서 탑니까? 비읍, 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옷, 시읒이 아닙니다. 시옷. 어떤 용건입니까? 용건이십니까? 따라해 보십시오. 어떤 용건이십니까? 이응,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쓰기는 용건이라고 되어 있지만 발음할 때는 건으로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용건이십니까? 용건 해보십시오. 용건, 용건, 네. 그 다음에 지읒, 죄송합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미안합니다. 그런데 정중한 표현일 때 죄송합니다 라고 합니다. 쓰면서 읽으면서 서로 재미나게 이야기해 봅시다. 대화해 보십시다. 자꾸 반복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반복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마디, 이게 중요합니다. 연속극 보기입니다.
알아듣기 말하기의 지름길이 연속극 보기입니다. 재미있는 연속극 대본을 보면서 빨리 한국어를 익히는 비법입니다. 드라마 1 제목 미래건축연구소, 제가 지은 겁니다. 여기 샵하고 1이 나온 것은 이 드라마에서는 scene number, 장면 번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까맣게 붉게 쓰인 것은 장면 번호를 갖다가 scene number라고 썼고요. 장면 번호 1번 미래건축연구소 간판이 CU. CU는 그 판매점 CU가 아니고 close up, 그 영화 시나리오 용어입니다. close up, 이렇게 피사체를 아주 크게 갖다 대는 거죠. 화면에. 클로즈업에서 연구소 실내 전경이 보이고요. 책상이 여러 대, 책상마다 컴퓨터가 두 대씩 놓여 있다. 게르, 이글루. 게르는 몽고 전통 가옥이고요. 이글루는 저 얼음 많은 북극에 있는 사는 사람의 집이죠. 이글루. 그런 모형의 집들이 실내에서 보이고 한쪽엔 기계도 몇 대 놓여 있습니다. M, F, O, Music. FO는 fade out, fade out라고 그래서 화면이 점점 어두워지는 걸 말하죠. 그럼 두 번째는 다시 이제 밝아집니다. M, 음악이 흐르면서 fade in, 점점 밝아지고 화면이 나오죠. 용현로 주소가 나오고 집안 거실입니다. 이 Z, I는 zoom in, 그 카메라를 확 가까이 보이게 하는 표현입니다. 뒷바퀴 고정된 뒷바퀴가 움직이지 않는 자전거 여러 대가 실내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등장인물입니다. 민한솔이라는 친구고 자전거의 페달을 열심히 밟고 있습니다.
안 움직이는 페달을 밟는 거죠. 그 김미르가 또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자전거의 전선이 축전지에 연결된 것을 확인하고, 이게 돌리면 축전지 확인돼서 전기가 발생합니다. 자전거에 오르면서 페달을 밟기 시작한다. 김미르 한솔을 보면서 형, 시작한 지 오래되었어? 아니, 얼마 안 되었어. 한 10분? 아니, 한 5분. 얼마 안 되었구나. 응, 근데 왜? 같이 끝냈으면 했어. 응, 그래, 같이 끝내자. 김미르, 형, 어제 만난 그 아가씨 형의 여친이야? 누구? 커피점에서 만난 사람. 응, 가람, 한가람. 인공장기 제작소 집 손녀딸이야. 이쁘지? 응. 형 애인이야? 아니야. 그럼 나한테 소개시켜줄 수 있어? 응, 알았어. 나 여친의 친한 짝꿍이야. 가람은 나무랄 데 없이 좋은 친구인데 지네 엄마 아빠는 이제 와서 성격 차이로 이혼하겠다고 한대나? 미르, 나이 50 넘어서 웬 이혼? 그러게 말이야. 좀 심각한가 보더라. 그래? 우후. 그리고 페이드아웃, 점점 어두워지고 장면 이중 노출, double exposure로서 끝맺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요 이어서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말도 배우고 글도 배우고 재밌는 연속극도 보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예, 이상으로서 빨리빨리 한국어 제1일 방송을 모두 마칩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틈이 날 때마다 반복으로 보셔야 되고 practice and practice, 자꾸 연습하고 연습하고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분명 성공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